안녕하세요. 태백빌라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팔곡 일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십일 년식 투룸 빌라인데요. 오래됐지만 금액이 매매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정말 기가 막힌 매물이고요. 외관부터 보시겠는데, 네, 소개하는 빌라 외관 구십일 년식 층수는 삼 층 건물의 삼 층 투룸입니다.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 팔곡 일동 육공삼이 육 번지고요. 팔곡 주공아파트 바로 옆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, 여기는 수인산업도로 타기가 정말 용이해요. 그래서 뭐 수인산업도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빌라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는데요. 여기 신발장 중문이 따로 없어서 추후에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. 현관을 들어서면 우측은 거실, 맞은편으로는 주방이 되겠습니다. 이 거실 치수 보이시죠? 정확한 크기는 치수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거실 기준 방향 남향, 해 잘 들어오고요. 이제 주방 한번 보시겠는데 일자형 싱크대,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, 거기에 세탁기를 두시면 되겠고요. 구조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, 다용도실 하나, 거실 주방 분리형입니다. 제가 각 방 사이즈는 다 체크를 해 놓았으니 정확한 크기는 치수를 보시면 되겠고요. 일단 이 매물에 대해 장점은요, 일단 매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. 거의 지-, 반지층 투룸 가격인데 매매가 사천오백만 원, 실입주금 천 몇백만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좀 부분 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서 그냥 이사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매물 솔직히 금액이 정말 착해서 많이 보, 보러 오실 것 같은데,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시면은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, 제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더욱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